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 명리학의 천호산입니다. 천호산 명리학 중급반, 오늘 이 시간에는 제33강의 그 신살론 중에서 그 마지막으로 14번째 삼재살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재살, 자, 삼재팔난 하기도 합니다만은 사람들은 출생과 동시에 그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삼재가 한번 들게 되면 3년 동안에는 나름대로 삼재의 재앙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만은 과연 이 삼재살에 대한 이 성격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살론 중에서 그 14번째 삼재살입니다. 신살론, 자, 삼재살로 마지막으로 이 신살론에 대해서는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재살은 생년을 기준해서 이 보는 그러한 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년을 여러분 삼합을 해가지고 생년 기준 삼합을 해가지고 연생을 보고 세운을 살핍니다. 세운을 살피는데 이 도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것이 삼재가 드는 삼재가 있고, 즉 드는 해, 삼재가 드는 해를 드는 삼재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중간해 들어가지고 그 두 번째 해는 이것이 누울 삼재 해가지고 최고로 강하게 강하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년째 마지막에는 나가는 삼재 이렇게 부릅니다. 이렇게 부르는데, 자, 그러면은 드는 삼재, 누울 삼재, 나가는 삼재, 자, 이런 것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보겠습니다. 자, 먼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지를 기준해 가지고 삼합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신자진생이면, 자, 신자진생년이면 그 말입니다. 신자진생이면은 인묘진년에 삼재가 들게 금재가 있습니다. 인묘진년에, 그래 인년이 이것이 드는 해고, 묘년은 이것을 이제 그의 두 번째 해이기 때문에 이름하여 누울삼재 그렇게 부릅니다. 묘년에는. 그리고 진년에는 나가는 삼재, 자, 그렇게 부르는데, 이것이 보는 법을 가만히 보게 되면, 어찌 보게 되면은 삼합을 해가지고 첫자하고 충대는 이 해가 삼합이 들어오게 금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끝자는 이 생년의 삼합하고 나가는 해에 이 연도하고가 이 같습니다. 같게 되는데, 자, 그래서 이것을 신자진하면, 신자진생이라면은 끝자가 이 끝자를 연생을 보고, 진생을 보고 인묘진하고 끝자를 맞추는 방합. 자, 여러분, 신자진 생이라면, 신자진 생 중에 있다면 요 진짜를 방합의 끝자하고 맞춰라. 진짜를 맞출 수 있는 것이 인묘진 방합이죠. 자, 그래서 인묘진년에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진생이든 자생이든 신생이든 간에 이것을 먼저 신자진하고 삼합을 합니다. 이것은 삼합입니다. 방합이 아니고, 이것을 삼합을 해가지고 진짜로 끝나는 방합을 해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진짜에 맞는, 진짜에서 끝나는 인묘진이단 말이죠. 임묘진 연도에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묘미를 보게 되면은 해묘미 생은, 자, 미로 끝나는 방합을 하면 되겠네. 자, 그러니까 미로 끝나는 방합이 사오미죠. 사오미. 그래서 이 사오미년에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가 해생이면은 해묘미를 해야 되겠죠. 묘생도 해묘미요, 미생도 해묘미 목국을 해가지고 끝자에 해당하는 미로 끝나는 연도, 자, 미로 끝나는 삼합에 사오미니까 미로 끝나는 삼합이 아니고 미로 끝나는 방합을 하면은 4년, 5년, 2년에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인오술을 보겠습니다. 인오술. 자, 이것은요, 인오술생은 술생이든 오생이든 인생이든 같은 해에 삼합이 이게 삼재가 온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같은 해에 인생이나 오생이나 술생이나 전체적으로 삼합을 했을 때에 그 삼합국을 하는 생은 같은 해에 삼재가 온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삼재가 띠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한 집에 삼재가 두 명, 세 명도, 네 명도 식구 많은 데는요, 같이 한꺼번에 삼재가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오술생이면은 끝자를 맞추면 되겠네. 술, 자, 신유술년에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유축생인은, 자, 축을 맞추면 되겠네. 자, 축은 해자축 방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해자축 하는 그런 방합년에 이 삼재가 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해 드는 해를 드는 삼재, 두 번째 해를 누울 삼재, 세 번째가 나가는 삼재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말씀을 드리면 삼합국을 해가지고 어떤 생이든 간에 자기가 해당되는 그 띠를 가지고 삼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삼합을 해가지고 내가 묘생이나 오생이면 인오술을 하면 될 것이고, 묘생이면은 이것은 해묘미가 되겠죠. 술생이면은 인오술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자기 띠에서 삼합을 해가지고 그 끝자가 끝나는 방합을 하면 그 연도에 삼합이 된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삼재살은 말이죠. 세상에서 대흉살로 일컫는데, 연지오행의 삼합을 구성해서 그 삼합국의 끝자와 같은 방합으로 끝자를 맞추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주의 대운이 거기에 삼재가 들면 사주의 대운이 흉한데 그 흉한 대운 중에 또 삼재가 드는 해가 되면 이것은 크게 파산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근본적으로 사주에서 나의 대운이 좋지가 않은 흉운인데 거기에 더하기 이 삼재가 드는 해가 되게 되면은 이때는 크게 파산할 수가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삼재는 말이죠. 삼재는 누구를 막론하고 12년 만에 한 번씩 들어오게 되는데 한 번 들어오게 되면은 3년간 머물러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1년은 들삼재라고 하고 두 번째 1년은, 두 번째는 누울삼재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3년째, 이것은 3년이 다 됐으니까 나가는 해에 삼재다. 그래서 날 삼재 그렇게 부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삼재가 뭐냐? 삼재가. 그러면 이 삼재는 세 가지의 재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재앙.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천지인인데 천재와 지재와 인재 이렇게 뜻을 합니다. 하늘에서 주는 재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땅에서 주는 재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재앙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재가 닿는 해는 자산이 소모되고 환란을 초래하고 이 삼재 중에는 상복을 잘 입게 되는데 한 집안에 3인 이상이 삼재에 걸리게 되면 이 집안의 식구가 어느 누구든 간에 사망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참고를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그러나 사주에서 운이 좋으면, 자, 이것이 반대되는 현상인데요. 운이 좋게 되게 되면은 이것을 복삼재라고 합니다. 복삼재. 그래서 복삼재가 되게 되면은 아무리 삼재가 와도 오히려 재산이 불어나고 더 배로 운이 좋게 경사가 있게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삼재가 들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고 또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재가 들게 되게 되면은 좋은 것은 가일청 더 좋게 하고 나쁜 흉운은 가일청 더 나쁘게 한다는 거, 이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재가 설사 물론 삼재라 하는 것이 환란을 일으키고 말이죠. 이것이 나쁘게 작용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내가 근본적으로 대운이 좋고 세운이 좋을 때는 그때는 오히려 이 삼재가 복삼재로 둔갑을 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삼재가 돼가지고 재산이 오히려 불어나고 집안에 경사가 있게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재란 세 가지의 재앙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재, 지재, 인재라고 했죠. 그래서 천재, 지재, 인재 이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천재가 뭐냐? 천재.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말입니다만은 하늘의 재앙입니다. 이것은 그러다 보니까 한재, 수재 이런 등을 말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재입니다. 이 지재는 즉 땅 지자죠. 그래서 이는 지역적으로 늘어나는 환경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 재앙을 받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또한 교통사고, 익사 등 이런 것이 전부 이거 지재에 해당하고, 그리고 세 번째 인재가 되는데요. 여러분, 이 인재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천재, 지재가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러한 경우라 하더라도 이 인재는요, 조금만 내가 생각하고 살피면 얼마든지 피해갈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인재에 대해서 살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으로 인한 재앙 이 말입니다. 사람으로 인한 재앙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악인 상용하여 그야말로 나한테 해를 주고자 하는 그러한 해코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인 상용이라, 자, 그런 사람을 좋지 못한 사람을 우연히 만났건만 이 사람한테 내가 희한하게 이 사기를 당하는 그런 경우가 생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관재 등이 발생하는 그러한 경우이죠. 그래서 이 삼재는 어쩌기나 마나기나 좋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좋지 않은 나쁜 그런 경우가 많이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명심해야 될 그런 부분은 삼재가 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내가 나쁜 운이다, 이거는 생각을 말아라, 그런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삼재가 들기 때문에 내는 올해 삼재가 들어서 뭐 올해부터 내년 후년까지는 결코 좋은 운이 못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건 엄청난 오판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흐름을 봤을 때에 잘 진행이 되고 그렇게 나름의 뭐 일이 진행되는 것이 잘 되고 있다라고 본다면 그것은 아무리 삼재가 들었다고 하더라도 내 좋은 운을 방해할 수가 있는 그런 힘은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운이 올 때는 이것은 복삼재가 돼가지고 내 역량의 배로 더 내한테 복을 주는 경사를 줄 수가 있는 그러한 운이 된다. 이런 것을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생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삼합한 연간을 보고 연생을 보고, 자, 삼합한 연생을 보고 세운을 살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오술생은, 자, 인오술생은 신유술년에 삼재가 들어오고, 그리고 해묘미생에는 사오미년에 삼재가 들어오고, 사유축생에는 해자축년에 삼재가 들어오게 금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보시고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금방 이 부분만, 자, 이 끝자만 맞추는 이 부분만 생각만 하게 되면은 금방 이것을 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로 하시고 많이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고등반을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야말로 이 고등반 교육을 하기 위한 모든 도구, 모든 이 재료를, 자재를 모으는 그러한 시간이었다고 하면, 지금 그 다음 시간에 할 이런 고등반 교육은 그야말로 상당히 격국과 용신은 물론이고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공부한 이 기초이론하고 중급반에서 공부한 육신공부, 뭐 신살론을 가미를 했습니다만은 이 고등반 교육을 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 이것이 다가 아니고 지금 반의 반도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초이론 공부했고 육신을 내가 공부로 했으니까 뭐 신살까지 공부를 했으니 어느 정도 술도 들어왔고 내가 사주를 보면서 연습을 해보니까 잘 맞더라. 그러니까 조금만 연습하면 뭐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진짜 진짜 공부를 해야 될 고등반 교육을 하기 위한 이러한 재료를 모으는 그러한 이 공부이기 때문에 열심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고등반 교육에서는 이것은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제대로 이 역학 상담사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의 공부를 토대로 해가지고 고등반이 이어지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